안녕하십니까. 아프지 마쇼의 닥터준스 김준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프지 마쇼의 닥터준스 조준호입니다.
네, 요즘 이제 저희 영상 중에 핫 이슈로 계속 이제 등극하고 있는 것 중에 어, 과민성 대장, 네, 뭐 가스형이냐, 뭐 저기가 설사형이냐, 뭐 혼합형이냐, 뭐 이런 여러 가지 내용들을 했었는데, 어, 거기에 항상 어떻게 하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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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가 이거 하면 돼요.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 한번 이렇게 제대로 정리를 좀 해보는 어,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이 장에 문제가 생기면 해결하는 방법, 장 치료에도 그런 계획들이 있거든요.
네, 네.
오늘 그 계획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가지 분류였었는데요.
네.
어, 이 네 가지 분류에 하나가 더 추가가 돼가지고 파이브 알, 진짜 다 첫 글자가 R로 시작하기 때문에 파이브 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어, 이 제일 기본이 포 알이거든요.
네.
예, 그럼 포 알부터 먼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제일 첫 번째가 뭔가요?
일단 우리가 알고 있던 거는 remove죠.
음.
뭔가를 이제 제거를 하는데 장에 이제 위험한 요소들, 장을 나쁘게 만들 수 있는 어떤 요소들을 제거한다 해서 이제 remove가 되겠고요.
음. 어, 그럼 두 번째는 뭡니까?
보충을 해주는 거죠.
네. 음.
대체해주고 보충을 해주는 건데 그게 replace인데, replace에는 뭔가 그 소화되지 않는 것들, 이, 이 찌꺼기들을 잘 소화돼 가지고 배출시킬 수 있도록 뭐 효소제를 쓴다거나 아니면 뭐 담즙을 좀 잘 배출을 시켜가지고 소화를 더 도움을 주는 게 이제 replace가 되겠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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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뭐 보충해 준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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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째는요?
세 번째는 re-inoculate인데 요걸 이제 다시 심어주는 겁니다.
음. 그렇죠. inoculation 그러면 이게 접종하다 뭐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 예방 접종하다 뭐 이렇게 이제 쓰는 건데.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럴 때는 이제 뭐 유산균 같은 거를 이제 좋은 뭐 유, 유산균 같은 걸 이제 집어넣어 주는 거고, 그렇죠.
음. 음. 아, 균을 집어넣어준다 이런 의미죠.
그다음 그다음 리페어.
그럼 포 알은 뭡니까? 예.
그래서 뭔가를 고쳐주는 건데 이제 장의 환경은 점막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고장난 점막들을 고쳐줄 수 있도록 예를 들면 뭐 영양으로 치자면 뭐 초유계열을 쓴다거나 뭐 글루타민을 쓴다거나 이렇게 보충시켜주는 이런 음.
네. 음. 음.
과정을 이제 사 단계로 이렇게 봤죠.
네. 근데 요 사 단계는 사실 뭐 스스로도 할 수 있지만 사실 이제 병원에서 요런 단계로 이제 치료를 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포 알에서 첫 번째 이제 하나가 더 붙어가지고 파이브 알이 됐고요.
네. 치료도 하죠. 네네. 네.
또 하나가 더 붙어서 이제 식스 알. 이 파이브 알에서 어, 또 한 번 더 추가가 된 거 이야기를 한번 해보죠. 다섯 번째가 그럼 뭡니까?
Rebalance인데요. 이제 밸런스를 맞춰준다는 거는 이제 라이프스타일을 바꾼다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결국에 이 시작 자체가 결국 내 생활 습관이 잘못되면서부터 우리 장의 환경들이 바뀌었기 때문에 생활 습관이 바뀌지 않고는 결국에는 다 제자리거든요.
음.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생활 습관, 식생활, 뭐 자세, 그리고 뭐 내가 하는 어떤 정서적인 이런 것까지 바꾸자.
음. 음.
그래서 그렇죠.
음, 그래서 유지시키자. 어, 어.
예, 밸런스 있게 유지시키자.
그래서, 음, 음. 생활 습관을 이제 좀 이렇게 밸런스 있게 해라. 뭐 이런 이제 의미가 되겠고, 아, 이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 제일 첫 번째 붙어가지고 어, 하나가 더 추가가 됐어요.
네, 네. 네. 네.
최근에. 네, 그 하나의 R이 뭔가요?
네.
Reduce입니다.
그래요.
Reduce.
와.
이게 이제 첫 번째와 여섯 번째 붙어 있는 것들은 혼자 스스로 좀 정리를 하고 좀 이제 해야지 되는 것들이고요.
네. 네.
그 나머지 네 가지는 병원에서 어, 주로 좀 하는 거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첫 번째부터 한번 이야기를 해보죠. Reduce, 줄인다.
네.
뭘 줄여야지 됩니까 도대체?
스트레스를 줄여야죠. 만병의 근원 스트레스.
아니, 스트레스 줄이라면 그 말은 쉽죠. 스트레스 뭐 어떻게 뭐 보여야 줄이죠 그거를.
네. 그러면 뭐가 스트레스인지부터 먼저 정의를 내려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러니까 내 몸을, 나의 정서를 괴롭히는 것들 먼저 객관적으로 찾아봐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는 뭐 나의 생활 패턴이 있, 있겠죠.
음. 음. 네.
일단은 뭐 잠을 너무 늦게 잔다거나 아니면 식생활 자체가 뭐 가공식품만 많이 먹거나 설탕이나 밀가루 이런 것들만 많이 먹는다거나 이런 부분이 있겠고, 그래도 놓치는 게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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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중에서 자세 문제를 꼭 놓칠 수가 있는데, 자, 우리가 지금 저도 앉아있지만 이렇게 십 분 앉아있기가 힘들어요.
음. 네.
굉장히.
그렇죠.
우리가 뭐 컴퓨터 하거나 이럴 때는 어때요? 굉장히 뭐 아무 생각도 안 하고 두 시간씩 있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요런 한쪽으로 기울어지거나 밸런스가 흐트러진 자세가 내 뇌나 나의 신경계통에서는 굉장한 스트레스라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큰 스트레스를 세 가지로 이야기하면, 첫 번째는 정서적인 스트레스, 그 다음에는 하나는 화학적인 스트레스인데 대부분 장하고 관련된 스트레스가 되겠고, 세 번째는 구조적인 스트레스.
네. 맞. 음.
내가 중력하에서 이 중력을 이겨내기 위해서 이 불안정한 자세들이 나에게 큰 스트레스가 되거든요.
아, 그것만 하더라도 진짜 이렇게 개념화되어 있는 스트레스다라고 하는 좀 막연하지 않습니까?
네네.
그걸 진짜 좀 구체화 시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이 뭐 일이 너무 많거나 그러면 일도 좀 줄이고, 그죠?
네.
뭐 이게 진짜 싫은 사람 만나기 싫으면 좀 안 만나고 좀 피하고, 약속도 좀 이렇게 좀 줄이고, 그리고 좀 조용히 혼자 좀 이렇게 어, 갖는 시간 뭐 이런 것들, 음식도 너무 과하게 먹으면 좀 이렇게 좀 절제하고, 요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
그만은, 네. 네.
그게 이제 첫 번째, 아, 내가 스스로 해야 되는 단계군요.
네. 네, 네.
그럼 병원에서 이제 도와주는 단계로 두 번째로 리무브.
네.
리무브는 뭘 하는 건가요?
일단 장을 한번 또 살펴보면, 장이라는 공간은 우리 뭐 곱창 드셔보셨잖아요.
음.
이게 원통형이지 않습니까?
네.
그 안에 뭐가 들어있냐? 음식물과 미생물들이 들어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음식물과 미생물들이 제대로 일을 하지 못하면 장은 전쟁터로 변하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첫 번째, 이 미생물이 유해한 미생물이 많거나 아니면 우리 곰팡이라든지 이런 진균 계통이 많으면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장을 제균하는 과정이 대표적으로 remove의 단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보통 치료할 때 장 소독이다, 아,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아, 이게 뭐 소독을 하면서 뭐 이게 약물 같은 것들을 좀 써볼 수도 있겠지만 곰팡이균에 대항하는 효모 뭐 이런 것들, 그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 네네.
그리고 좀 좋게 만들어주는 허브, 부드러운 것들을 좀 사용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네네.
그렇지만 아, 이 장 상태가 좋지 않고 기간이 오래됐다 그러면 어, 좀 더 강력한 치료를 해보실 필요도 있죠.
네.
어, 이 균을 좀 이렇게 확실하게 죽일 수 있는 항생제 뭐 이런 것들도 좀 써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그러면 두 번째 이제 리무브인데, 세 번째는 replacement.
그렇죠.
어, replacement는 뭔가요?
Replacement는 우리가 대체적으로 우리가 이제 뭔가를 공급을 이제 해주기 시작을 해야 되겠죠.
그렇죠.
장이라는 곳이 음식물과 이런 미생물에 의해서 소화 흡수를 시키는 시스템으로 돌아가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소화를 이제 도와줘야 됩니다.
음.
우리가 소화되지 못하고 남은 그 큰 덩어리 된 그런 물질들이 대부분 발효, 부패가 되면서 문제들을 많이 일으키기 때문에 소화효소제를 좀 쓰고, 그리고 우리 담즙 분비를 좀 촉진시킬 수 있는 이런 제, 제제들을 씀으로써 이 소화를 충분히 시킬 수 있도록 해볼 수 있는 그런 단계가 있습니다.
음. 음. 그렇죠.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위산입니다.
네네.
위산. 어, 요즘은 이게 역류성 식도염을 가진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 만성 위염만 돼도 양반인데 조금 더 진행되면 뭐 이제 뭐 위축성 위염이다.
네네. 네. 네.
더 진행되면 장상피화생이다. 뭐 이런 문제들도 많이 이제 생기거든요.
네.
그것이 전부 위산 저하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라는 겁니다.
네, 네.
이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면 보통 위산을 줄이는 약을 어, 드시니까 이 병원에서 그렇게 처방을 해주면 나는 위산 과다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기 쉬우신데, 사실 위산 저하로 생기는 역류성 식도염의 비율이 훨씬 더 많고, 실제 어, 위산 저하가 역류성 식도염을 어, 만들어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줄인 약. 네네. 네네.
그 영상도 저희들 이제 찾아보시면 그런 영상 내용들이 어, 있거든요.
네.
한번 위산 저하를 한번 찾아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이 위산이 부족해지면요, 이 산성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담즙산이 또 산성이거든요.
네.
그러면 이 산성 물질들이 어, 내려가면서 췌장에서 만들어내는 알칼리랑 섞여가지고 중성이 되어야 비로소 소화효소제가 이제 작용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네. 네.
근데 이게 산성으로 너무 치우쳐져 있거나 알칼리로 너무 치우쳐지면 소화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소화가 안 되는 분들은 혹시 내가 그런 문제를 겪고 있지 않나라는 걸 한번 고민해 보셔야 되는데, 고민한다고 이게 일이 해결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네.
첫 번째, 어, 왜 그렇게 되냐면 위산이 줄어들게 되면 담즙산도 거기에 따라서 줄어들게 됩니다.
네.
그러면 어, 췌장에서 만들어내는 알칼리 성분들도 줄어들면서 소화효소제 줄어들어요.
네.
근데 내가 먹는 음식은 어떻습니까?
더 많이 먹게 됩니다.
그렇죠.
네, 아침을 먹고 간식 먹고 점심 먹고 또 친구들이랑 간식 먹고 저녁에 먹고 야식 먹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너무 많은 양들을 먹다 보니까 소화 효소가 부족해지고 소화를 뭐 잘 못 시키는 상황으로 자꾸 가고 있는데 음식은 비슷하거나 더 많이 먹거나 이러니까 상대적으로 더 감소되어 있는 상태로 만들어지게 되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어, 첫 번째 단계 reduce 좀 줄여라, 이런 거가 이제 여기에 또 어, 일맥상통하게 또 맞게 되는데요.
네.
일단 조금 줄이셔야 되고, 그래도 좀 부족한 부분들은 이제 뭐 소화효소제나 위산, 어, 이게 이제 좀 어, 보충제 이런 것들로 저희들이 이제 좀 더 보충을 해주는 어, 단계가 이제 되는 거죠.
네. 네.
그러면은 이제 네 번째 단계 reinoculation.
네. 네.
Reinoculation 이제 접종하다, 뭐 균을 넣어준다, 뭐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단계는 구체적으로 어떤 건가요?
네. 그래서 이럴 때는 요즘 검사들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어떤 음식을 먹, 먹지 말아야 할지, 음. 그리고 나의 장 상태, 나의 장의 미생물 상태는 어떤지, 위산의 상태는 어떤지, 이런 것들이 혈액 검사, 그리고 뭐 호흡,
음.